안녕하세요. 좋은 글 읽어주는 읽어요 숙자씨입니다. 비가 온 후 텃밭에 가보니 예쁘게도 호박이 달려있어 내 마음을 기쁘게 하네요. 오늘은 좋은 글 삼월호에 실린 김소희님께서 쓰신 한밤중에 전화란 짧은 글을 소개하겠습니다. 세상에는 두 종류의 불길한 소리가 있다. 하나는 창공에 퍼지는 까마귀 떼 울음소리고 또 하나는 한밤중에 울리는 전화벨 소리다. 누구나 그렇겠지만 특히 우리 어머니는 밤중에 울리는 전화벨 소리에 가슴이 선뜻해진단다. 그 원인을 제공한 것이 나이기에 죄송한 마음을 금할 수가 없다. 어릴 적 나는 몹시 아팠다. 무의식 상태로 중환자실에서 삶의 고비를 오가기도 했다. 그러니 밤중에 오는 전화는 불길함 그 자체였을 것이다. 그날 밤에도 전화벨이 울렸다. 전화건 간호사의 말에 어머니는 짧은 순간 천국과 지옥을 오갔단다. 그게 아이가 심심하다네요. 혹시 오실 수 있나요? 깜짝 놀랐을 어머니는 흔쾌히 달려가 오랫동안 잠 못 드는 나를 위해 동화책을 읽어 주었다. 세상 그 누가 한밤중에 전화를 받고 기꺼이 달려올 수 있을까? 언제 어디에서든 내 전화를 받고 와줄 단 한 사람이 존재한다면 사랑받고 있음을 믿어도 좋을 것이다. 나는 사랑받았고 지금도 그렇게 행복하다. 앞으로 어머니가 받을 전화는 행복한 소식을 전하는 것이면 좋겠다. 그리고 그 발신자가 나이길 바란다. 어떠세요? 저도 오늘 어머니에게 전화 한 통 해드려야겠어요. 오늘 밤 편안한 밤 보내세요.